안녕하세요. 힐링 올 뷰티 뷰티 고수 이무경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준비했는데요. 바로 오픈 페이스라는 전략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더욱 매력적인 얼굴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음, 친근함, 그리고 지적인 느낌, 신뢰감, 요 세 가지의 요인을 어떻게 조화롭게 어우러지게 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대칭적인 얼굴이 아름답다라고 하고, 대칭적인 얼굴이, 여러분들도 대칭적인 얼굴을 선호하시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실제로 대칭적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 습관, 생활 방식, 그런 것들 때문인데요. 한쪽으로 씹는다거나 다리를 꼬고 앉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비대칭의 요인이죠. 그래서 바른 자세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인데, 어, 이렇게 비대칭적인 걸 갖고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얼굴은 조금 더 자신 있는 부분, 예쁜 부분을 보여주는 것을 오픈 페이스라고 하는데, 음, 그래서 오픈 페이스 전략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어떻게 찾아낼 것인지는 어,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건 제가 실제로 강의할 때든 어, 이렇게 알려줄 때 쉽게 하는 방법을 로 쓰는 방법인데, 거울을 앞에, 거울 앞에 두시고 이렇게 에이포 용지가 있으시면 에이포 용지로 얼굴을 반을 가리세요. 그리고 거울을 보시면 이렇게 반반이 틀리죠. 저도 많이 아주 <laughs> 확연하게 다른데, 어, 자, 이렇게 반을 했더니 눈이 웃는 눈을 하고 있고 입꼬리가 올라가 있네. 이쪽이 더 예뻐 보여. 자, 이렇게 반을 했더니 이쪽 눈이 웃는 눈이고 입꼬리가 올라갔네. 그런데 어, 지금 저처럼 눈꼬리가 웃는 눈이고 입꼬리가 올라가 있는데, 이게 하나, 한쪽은 눈이 예쁘고 한쪽은 입이 예쁘고 이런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는 반으로 가렸더니 어, 어느 쪽이 눈이 더 눈에 확 들어오는지 입이 눈에 확 들어오는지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혹시 본인이 어, 선택하기 힘드시다면 타인의 도움을 받으셔서 가려보고 어느 쪽이 더 예쁘냐고 하면 그 사람은 냉정하게 볼 수 있으니까 어, 내, 나의 웃는 눈이 들어오는지 웃는 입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어, 되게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open face를 찾으시면 어떻게 활용하시냐, 이렇게 앞머리를 내리시는 분들, 뱅으로 내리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뱅으로 다 내리신 후에도, 이렇게 다 내리신 후에도 지금처럼 제가 지금 이렇게 살짝 돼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왜 open face냐? 열려 있으니까 그쪽을 보, 시선이 그쪽으로 가거든요. 가르마를 좀 타시는 분들이다 그러면 그 open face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마를 보여준다는 건 자신감이 있다는 음, 표시로 보여지기 때문에 면접을 보러 간다거나 사람들을 만날 때 이마를 드러내는 이유가 그러한데, 어, 이마가 너무 넓어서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이마를 가려야 할 경우에는 이렇게 open face 쪽에 시선이 갈 수 있도록 살짝 눈썹을 열어준다거나 이렇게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미지 구축의 겉모양만 고려해야 할 건 아니지만 어, 실질적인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모두가 다 아시는 부분들이고, 같은 능력치라면 그래도 조금 더, 더 눈에 잘 띌 수 있게 하는 방법도 하나의 전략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open face 만드는 방법, 간단하고 특별한 방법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매력을 뽐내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